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르신 복지 정책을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정책을 잘 알아야 권리도 지키고 행복한 노후 생활도 펼칠 수 있어요. 먼저 기초연금은 소득에 따라 차등 지급되며 정기적으로 신청해야 해요. 가입 조건과 수급 자격은 주민센터나 복지관에서 꼼꼼히 상담 받아보세요. 주거 지원 정책도 다양해요. 임대주택 우선 신청, 에너지 바우처 신청 가능하며 집 안 안전시설도 지원됩니다. 필요한 일은 관할 구청에서 상담받는 게 가장 좋아요. 복지 사기 피해 주의해야 합니다. 사전 연락 없이 무료 서비스, 급한 돈 요구는 사기 신호예요. 모르는 사람에게 주민등록증, 금융정보 절대 보여주지 마세요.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을 위한 복지 상담 전화 백이십구, 지역 복지관 방문도 언제든 무료로 가능합니다. 가족과 함께 상의하세요. 운전면허 반납과 교통비 지원, 무료급식과 문화 프로그램 이용 방법도 지자체 홈페이지와 동주민센터에 친절하게 안내되어 있습니다. 정보가 너무 많아 헷갈릴 때는 배우고 익히는 프로그램도 많으니 복지관에서 도움받으시면 좋습니다. 체계적 준비로 편안하고 풍요로운 노년 보내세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 꼭 기억하시고 정책 혜택 누리며 똑똑하게 내 삶, 가족 행복 지키시길 바라요. 어르신 복지는 여러분의 권리와 행복을 위한 든든한 버팀목입니다.